그날 아버지는 분명 제 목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전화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죠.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누군가 의도적으로 만든 목소리라는 걸요. 아버지의 휴대폰에서 들려온 건 분명 내 목소리였지만 내가 한 말은 아니었다. 그 순간 깨달았다. 이건 해킹이 아니라 관계의 틈을 파고든 범죄라는 걸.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온 건 평일 저녁이었습니다. 퇴근길 지하철 안이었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을 보고 순간 멈칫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소 먼저 전화를 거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급한 일이 아니면 문자로 짧게 안부를 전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불안한 예감이 들었지만 서둘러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떨리고 있었습니다. 뭔가 확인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는 사람의 말투였습니다. 한참을 머뭇거리시더니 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보낸 문자 말이야, 정말 그런 뜻이었냐고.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최근 아버지께 문자를 보낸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며칠 전 제가 보냈다는 음성 메시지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집을 처분하고 당장 돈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는 그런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었습니다. 집을 팔자는 말도 돈이 필요하다는 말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제 반응에 당황하셨습니다. 분명 내 목소리였다고 내가 보낸 게 맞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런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다고, 뭔가 잘못된 것 같다고. 통화를 끊고 나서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 댁을 찾아갔습니다. 아버지는 휴대폰을 꺼내 그 음성 메시지를 들려주셨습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목소리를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건 분명 제 목소리였습니다. 말투도 숨 쉬는 방식도 특정 단어를 발음하는 억양까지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제가 한 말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녹음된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그날 저는 회사 회의실에서 오후 내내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있었고 개인적인 전화를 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누군가 제 목소리를 훔쳐 아버지를 속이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휴대폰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메시지함에는 제가 보낸 적 없는 문자들이 여러 개 남아 있었습니다. 통화 기록에도 제 번호로 표시된 발신 내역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통화 기록에는 그 시간대에 아버지와 통화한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나 오해가 아니라는 것을, 누군가 치밀하게 계획한 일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목표가 아버지의 재산이라는 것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 그 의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휴대폰을 철저히 확인했습니다. 설치된 앱들을 하나하나 살펴봤고 최근 다운로드 기록도 뒤졌습니다. 그러다 낯선 앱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름도 생소했고 아이콘도 평범한 메신저처럼 위장돼 있었습니다. 아버지께 여쭤봤지만 그런 앱을 설치한 기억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앱을 열어보니 로그인 상태였습니다. 메시지함에는 제 이름으로 저장된 대화 내역들이 가득했습니다. 모두 제가 보낸 적 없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집 처분 이야기뿐만 아니라 급전이 필요하다는 말, 사업 실패로 빚을 졌다는 거짓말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누군가 저를 사칭해 아버지를 서서히 설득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음성 파일들이었습니다. 앱 안에 숨겨진 폴더를 찾았는데 그 안에는 제 목소리로 녹음된 파일들이 수십 개 저장돼 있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 제가 무심코 남긴 음성 메시지들, 명절 때 보낸 안부 영상 속 목소리들이 모두 잘라져 보관돼 있었습니다. 누군가 오랜 시간 제 목소리를 수집하고 학습시켜왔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때 떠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촌 형이었습니다. 형과는 몇 년 전 할아버지 유산 문제로 크게 다툰 뒤 연락을 끊었습니다. 당시 형은 아버지가 부당하게 많은 몫을 가져갔다며 법적 다툼까지 불사하려 했습니다. 결국 합의로 끝났지만 그 이후로 가족 모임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형은 아이티 관련 일을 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형은 제 목소리를 수집할 기회가 충분했습니다. 과거 친하게 지낼 때 함께 찍은 영상들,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게시물들, 가족 단체 채팅방에 남긴 음성 메시지들까지 그 모든 것이 형에게는 접근 가능한 자료였습니다. 앱의 계정 정보를 추적해봤습니다. 직접 해킹할 실력은 없었지만 아이티 업계에 근무하는 후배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후배는 며칠 뒤 결과를 알려줬습니다. 그 앱은 음성 합성 기술을 활용한 프로그램이었고 최근 해외에서 보이스피싱에 악용된다는 보도가 나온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앱의 관리자 계정이 형의 이메일 주소와 연결돼 있었습니다. 증거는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형은 아버지에게도 조카였고 한때는 가까운 가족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아버지는 얼마나 상처받으실까. 배신감보다 더한 건 가족을 의심해야 했던 스스로에 대한 자책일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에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더 불안해져 있었습니다. 오늘 또 내 전화가 왔다고 이번엔 당장 내일까지 돈을 보내달라고 했다고 하셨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진실을 말씀드려야 할 때였습니다. 아버지를 다시 찾아뵙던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노트북과 자료들을 챙겨 아버지 댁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내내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머릿속으로 수십 번 연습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아버지 앞에 앉으니 목이 메었습니다. 아버지는 제 표정을 보시고 무언가 심각한 일이라는 걸 직감하신 듯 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그 음성 메시지가 제가 보낸 게 아니라는 것, 누군가 제 목소리를 인공적으로 만들어냈다는 것. 아버지는 처음엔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목소리를 만든다는 게 무슨 뜻이냐고, 분명 내 목소리인데 어떻게 내가 아닐 수 있냐고 반문하셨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증거들을 하나씩 보여드렸습니다. 먼저 아버지 휴대폰에 설치된 그 앱의 정체를 설명했습니다. 음성 합성 프로그램이라는 것, 실제 목소리를 학습시켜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하게 복제할 수 있다는 것. 아버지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화면을 바라보셨습니다. 그 다음 숨겨진 폴더 안의 파일들을 열어드렸습니다. 제 목소리로 녹음된 수십 개의 음성 파일들. 짧게는 몇 초, 길게는 몇 분짜리까지 다양했습니다. 명절 때 가족들에게 보낸 음성 메시지, 지난해 생신 축하 영상에서 추출한 음성, 심지어 전화 통화 중 무심코 한 말들까지 조각조각 저장돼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드릴 차례였습니다. 앱의 계정 정보와 접속 기록이었습니다. 후배가 정리해준 자료에는 관리자 이메일 주소가 명확히 표시돼 있었습니다. 그 주소의 주인을 말씀드리기 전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사촌 형의 이름을 꺼냈습니다. 아버지는 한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화면을 응시하고 계셨습니다. 눈빛이 흔들리는 게 보였습니다. 믿고 싶지 않으신 거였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족이 가족을 이렇게 속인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실제 제 목소리와 합성된 목소리를 비교해서 들려드렸습니다. 같은 문장을 제가 직접 녹음한 것과 앱에서 생성된 파일을 나란히 재생했습니다. 처음엔 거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으면 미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숨소리의 간격, 특정 음절의 강약, 감정의 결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당신의 휴대폰을 집어드셨습니다. 저장된 음성 메시지들을 다시 한번 들으셨습니다. 이번엔 의심하며 듣는 귀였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아버지의 표정은 어두워졌습니다. 한참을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내가 내 아들 목소리를 믿지 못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소리가 갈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아버지 잘못이 아니라고 누구라도 속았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자책하고 계셨습니다. 더 큰 충격은 배신감이었습니다. 형이 이 모든 일을 계획했다는 사실. 오랜 시간 준비하고 제 목소리를 수집하고 아버지를 속여 재산을 빼앗으려 했다는 것. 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길게 내쉬셨습니다. 그 한숨 속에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가족 모임을 제안한 건 아버지였습니다. 사흘 뒤 친척들이 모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명절이나 큰일이 있을 때나 보는 얼굴들이었습니다. 다들 갑작스러운 소집에 의아해했지만 아버지의 단호한 목소리에 거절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형도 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었지만 반갑지 않았습니다. 거실에 둘러앉았습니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는 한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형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형은 불편한 기색이었지만 태연한 척했습니다. 무슨 일로 이렇게 모였냐고 오랜만에 가족들 얼굴 보니 좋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준비해온 자료들을 테이블 위에 펼쳤습니다. 친척들은 궁금한 표정으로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저는 천천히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아버지께 이상한 메시지가 전달됐다는 것, 그 메시지가 제 목소리로 위조됐다는 것. 사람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증거를 하나씩 공개했습니다. 먼저 아버지 휴대폰에 설치된 앱을 보여줬습니다. 그 안에 저장된 음성 파일들, 제 목소리를 학습시킨 데이터들, 그리고 합성된 음성 메시지를 재생했습니다. 거실에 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집을 팔아달라는 내용, 돈이 급하게 필요하다는 말들. 저는 그 옆에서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형의 얼굴이 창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모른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무슨 소리냐고, 왜 자기를 이 자리에 부른 거냐고 따졌습니다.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그건 형이 실수로 남긴 음성 메모였습니다. 앱 안에 삭제되지 않고 남아있던 파일이었습니다. 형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속겠지. 늙은 사람은 금방 믿으니까. 그런 말들이 담담하게 흘러나왔습니다. 거실이 얼어붙었습니다. 형은 더 이상 변명하지 못했습니다. 입을 몇 번 열었다 닫았다 반복했습니다. 다른 친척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형을 쳐다봤습니다. 누군가 한숨을 내쉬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은 주먹을 쥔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형 앞으로 걸어가셨습니다. 거리를 좁히고 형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셨습니다. 오랜 시간 말없이 서 계셨습니다.
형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입을 여셨습니다. 나를 속인 건 돈 때문이 아니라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은 거였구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소리엔 분노보다 실망이 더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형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더 이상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등을 돌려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문이 조용히 닫혔습니다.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거실에 남은 사람들은 서로의 얼굴만 바라봤습니다. 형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비틀거리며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누구도 붙잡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이 열렸다 닫혔습니다. 그날 이후 형의 연락처는 모든 가족의 휴대폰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이 우리 삶에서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혈연이라는 이름으로 연결됐던 관계가 신뢰라는 끈이 끊어지면서 무너졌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그게 옳은 일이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버지는 평소보다 말수가 더 줄어드셨습니다. 전화를 드려도 짧게 대답하시고 끊으셨습니다. 괜찮으시냐고 여쭤봐도 괜찮다는 말씀만 반복하셨습니다. 하지만 목소리에서 괜찮지 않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더 자주 아버지를 찾아뵙기로 했습니다. 주말마다 아버지 댁에 들렀습니다. 특별한 용건이 없어도 그냥 얼굴을 보러 갔습니다. 처음엔 아버지도 어색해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자주 오냐고 바쁠 텐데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찾아갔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때로는 그냥 말없이 앉아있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버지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사를 마치고 차를 마시던 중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처음으로 그날 일에 대해 입을 여셨습니다. 자신이 너무 쉽게 속았다고 아들 목소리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한 자신이 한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그건 아버지 잘못이 아니라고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런 범죄도 정교해지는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누구라도 속을 수 있는 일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자책하고 계셨습니다. 가족을 의심해야 했다는 것, 그 사실 자체가 견디기 힘드신 모양이었습니다. 며칠 후 아버지에게서 먼저 전화가 왔습니다. 평소와 다른 목소리였습니다. 조금 더 밝았고 힘이 있었습니다. 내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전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목이 메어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아버지와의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보다 더 자주 연락하게 됐습니다.
사소한 일상도 나누게 됐습니다. 오늘 뭐 먹었는지, 날씨는 어떤지 그런 소소한 이야기들. 전에는 불편하게 느껴졌던 침묵도 이제는 자연스러웠습니다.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매주 통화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정해진 요일은 없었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통화가 끝날 때마다 저는 농담처럼 물었습니다. 아버지, 제 목소리 진짜 맞죠? 처음엔 아버지도 씁쓸하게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편안하게 대답하십니다. 그래, 이제는 절대 잊지 않지. 그 사건은 우리에게 상처를 남겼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배웠습니다. 기술이 사람을 속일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진심은 기술로 만들 수 없다는 것. 함께하는 시간, 나누는 대화, 서로를 걱정하는 마음. 그런 것들은 어떤 기술로도 복제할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전화가 올 때마다 조심스러워 하십니다. 목소리만으로 판단하지 않으려 하십니다. 영상통화를 선호하시고 중요한 일은 직접 만나서 확인하십니다. 조금 불편해졌지만 그게 현명한 방법이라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가끔 형 생각이 납니다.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고 있을까? 후회하고 있을까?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 선택했고 그 대가를 치르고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건 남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저 그리고 우리 가족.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아가는 일. 그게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리는 해낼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말보다 목소리를 더 믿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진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